안녕하세요, 브래드입니다. 자, 오늘은 홈트레이닝 해볼 건데요. 자, 이렇게 핀 마이크 왔어요. 잘 들리시나요? 아, 네, 잘 들릴 거라고 믿습니다. 자, 그러면 일 분 동안 팔굽혀펴기 제가 몇 개 하는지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스탑워치로 제가 보면서 할게요. 자, 일 분이 딱 되면 끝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아홉, 오십, 하나, 둘, 셋, 넷, 오십넷, 아, 오십넷, 오십다, 오십육, 오십칠, 오십팔, 오십구, 육십. 아, 칠 초 남았어요. 하나, 둘, 셋, 넷, 아, 아, 육십네 개, 육십네 개 했습니다. 어, 힘드네요. 아, 네. 팔굽혀펴기를 해봤는데요. 아, 상당히 좀 힘들고, 자, 다음에는 좀 더 많은 개수를 해보도록 할게요. 네, 그리고 저희 브래드TV 사랑해주시고요. 자, 이상 브래드였습니다. 네, 햇, 안녕. 오랜만에 물구나무 서기도 한번 해볼게요. 아, 될라나 모르겠네. 자, 물구나무 서서 팔굽혀펴기. 어, 아, 아, 힘들어. 아, 아, 오늘 빨개서 못하겠어요. 오늘 그만.